6일 성경 생명의 삶 플러스 2023년 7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 사도행전 10장 17절에서 33절까지. 다음은 사도행전 10장 34절에서 48절까지 같이 공부해 나가요. 나는 천지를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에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내려오실 것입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사귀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십계명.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다. 첫 번째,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모시지 말아라. 두 번째, 너는 신상을 새기지 말아라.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나 어떤 것이든 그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그 앞에 절하지도 말며 섬기지도 말아라. 네 하나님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그 죄를 갚되 3, 4대 후까지 갚으리라. 하지만 나를 사랑하고 내가 내린 명령을 지키는 이들에게는 수천 대에 이르기까지 그 후손에게 자비를 베풀리라. 세 번째, 너는 네 하나님의 이름인 여호와를 함부로 부르지 말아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자들을 그냥 놔두지 않을 것이다. 네 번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하고 이레째 되는 날은 네 하나님 나 여호와의 안식일이므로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남종이나 여종이나 네 집의 가축이나 네 집에 몸붙여 사는 나그네라 할지라도 절대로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지어내고 이레째 되는 날에는 쉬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즐거운 날로 삼고 거룩하게 하였다. 다섯 번째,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래야 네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오래오래 살리라. 여섯 번째, 사람을 죽이지 말아라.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아라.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말아라. 아홉 번째, 이웃 사람들에게 불리하도록 거짓 증언을 하지 말아라. 열 번째, 내 이웃의 재산을 탐내지 말아라. 내 이웃의 아내와 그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할 것 없이 내 이웃의 재산은 어떤 것도 탐내지 말아라.
사도행전 10장 17절에서 33절까지 하나님 말씀. 17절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요약하면 마침 찾아온 사람들. 18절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하거늘, 요약하면 마침 찾아온 사람들. 19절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요약하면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 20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요약하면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 21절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요약하면 베드로를 찾아온 경위. 22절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요약하면 베드로를 찾아온 경위. 23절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이튿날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갈새 욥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도 함께 가니라. 요약하면 10명이 길을 떠나다. 24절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요약하면 베드로를 맞이하는 고넬료. 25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전하니, 요약하면 베드로를 맞이하는 고넬료. 26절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요약하면 베드로를 맞이하는 고넬료. 27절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요약하며 하나님의 지시. 28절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요약하며 하나님의 지시. 29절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요약하며 하나님의 지시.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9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요약하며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들. 31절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요약하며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들. 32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니라 하시기로, 요약하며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들. 33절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요약하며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들.
예상치 못한 만남. 이방인 백부장 고넬료와 유대인 사도 베드로에게 각각 환상을 보여주신 하나님은 이 두 사람의 역사적인 만남을 계획하시고 성령님의 직접적인 개입으로 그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예상할 수 없었던 이 만남을 통해 하나님은 차별 없는 복음을 온 땅에 전하실 계획을 보여주십니다. 뜻밖의 만남, 베드로는 하나님이 보여주신 환상의 진의를 파악하지 못해 어리둥절한 상태였습니다. 그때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베드로가 묵고 있는 시몬의 집 문 앞에 도달해 베드로를 찾아갔습니다. 베드로는 여전히 자신이 본 환상이 무슨 의미인지 고민하는 중이었는데 성령께서 그 상황 가운데 직접 개입하셔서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고 명하셨습니다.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은 베드로에게 자신의 상관을 소개하고 자초지종을 이야기한 후 천사의 지시에 따라 베드로를 데려가기 위해 왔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그들을 맞이해 시몬의 집에 유숙하게 합니다. 얼마나 뜻밖의 장면입니까? 이방인 백부장이 보낸 사람들이 유대인 베드로와 함께 무두장이의 집에서 함께 유숙하게 된 것입니다. 특별한 일이 없다면 만날 일이 거의 없는 부류의 사람들이 뜻밖의 장소에서 뜻밖의 만남을 갖게 된 것은 하나님의 세밀하신 계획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에 우연은 없습니다. 뜻밖의 요청. 이튿날 베드로는 그들과 함께 가이사랴로 출발해 고넬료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고넬료는 친척과 친구들까지 자기 집에 불러 모아놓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도착하자 누구보다 먼저 나와 발 앞에 엎드리며 맞이했습니다. 그가 얼마나 이 만남을 간절히 사모하며 기대했는지 알 수 있는 장면입니다. 베드로는 그제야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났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교제하는 것이 위법한 일인 줄 알았지만 누구도 속되거나 깨끗하지 않다고 말하지 말라는 말씀에 따라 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때까지는 베드로는 구체적으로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는 몰랐던 모양입니다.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는 그의 질문이 그 근거입니다. 다시 말해 성령께서 보내셔서 온 것이지 복음을 전할 의도와 계획을 가지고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에 고넬료는 화답하듯 자신이 보았던 환상과 더불어 모든 자초지종을 이야기하고 이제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명하신 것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다고 대답합니다. 복음을 들려달라고 이방인이 먼저 요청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개입하신 의도적인 하나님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베드로가 해야 할 일이 분명해졌습니다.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지 못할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차별 없이 복음 듣기를 아버지 하나님이 얼마나 간절히 원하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을 이토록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다는 복된 소식을 차별 없이 전하라고 지금도 우리에게 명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지금 있는 장소와 때가 우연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뜻밖의 장소, 예상치 못한 인생의 걸음을 걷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하신 계획 가운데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위해 우리를 지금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복음을 듣고자 하는 수많은 고넬료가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지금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가장 좋은 때입니다. 고넬료에게 주신 축복. 백부장 고넬료는 이방인이었음에도 하나님께 놀라운 은혜와 영적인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특히 고넬료와 베드로에게 각각 환상을 보여주시고 베드로를 고넬료의 집으로 인도하셔서 그를 통해 고넬료와 그 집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받게 하셨습니다. 고넬료가 이러한 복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나눌 줄 아는 후덕함. 하나님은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푸십니다. 고넬료는 이방인이었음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고넬료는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는 후덕한 성품의 소유자였습니다. 그는 가난한 백성을 돌보고 물질을 나누는 구제 생활에 힘썼습니다. 이러한 후덕한 성품은 그가 환상 중에 하나님의 지시를 받은 후에 그가 보여준 행동에서 더 빛을 발합니다. 그는 베드로가 도착하기 전에 가족과 친구들 그리고 많은 이웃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는 될 수 있는 한 많은 사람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었던 것입니다. 고넬료는 물질뿐만 아니라 영적인 은혜와 축복도 나눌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넬료를 아는 사람들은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로운 사람이라고 칭송했고 유대인들까지도 이방인 사람인 그를 존경할 정도였습니다. 그런 고넬료를 하나님은 주목하셨고 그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와 영적인 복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실 복에 많은 관심을 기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이미 받을 복을 다른 사람들과 얼마나 나누고 있는지에 관심을 기울이십니다. 우리가 받은 복을 기꺼이 나누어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더욱 풍족하게 채워주실 것이고 우리를 통해 다른 사람들을 윤택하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과 사람에게 겸손함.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도착하자 고넬료가 나와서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 절을 하며 맞이했습니다. 고넬료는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었고 베드로는 그저 한 명의, 그럼에도 고넬료는 베드로 앞에 무릎 꿇어 절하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고넬료는 어떻게 사회적 신분과 지위를 뛰어넘어 베드로에게 엎드려 절할 수 있었을까요? 고넬료의 태도는 자기 비하가 아닌 겸손을 보여줍니다. 겸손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비춰 본 사람이 갖는 선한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심에 비해 한없이 연약한 자신의 모습을 깨달은 사람들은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을 갖게 된 사람들은 또한 다른 사람들도 존귀하게 여깁니다. 고넬료가 베드로에게 엎드려 절한 것은 주를 대하듯 베드로를 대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사울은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서 점차 교만해졌고 사람들의 인정에 집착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해진 사람을 결국 버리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길 원한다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경외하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겸손한 자들에게 하나님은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신실한 일꾼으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고넬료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늘 기도하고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겸손했던 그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했습니다. 고넬료와 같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선한 성품으로 드러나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모인 사람들, 기도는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 안에 채우는 시간입니다. 우리 속에 가득한 인간적인 생각을 비우고 거룩한 하나님의 생각을 가득 채우는 일은 말씀과 기도를 통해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가득 밀려오는 것을 경험합니다. 이방인 고넬료와 사도 베드로는 각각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그분의 음성을 듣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역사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환상에 대해 생각하고 있을 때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베드로가 유숙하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그러자 성령님이 베드로에게 의심하지 말고 그들과 함께 가라고 알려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 심령 가운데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를 세밀하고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는 분입니다. 베드로는 이튿날 가이사랴로 가서 고넬료의 집에 이르렀습니다. 고넬료는 그의 친척과 가까운 지인들을 집에 모아놓고 베드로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사람이었고 은혜 받기를 사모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성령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함께 모여 기도하면서 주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중에 성령 강림 역사를 체험했던 것처럼 고넬료 역시 말씀에 순종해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다렸습니다. 고넬료는 베드로가 왔을 때 마중 나와서 그의 발 앞에 엎드려 절을 했습니다. 베드로를 존경하는 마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는 베드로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고넬료는 마음의 준비가 충분히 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사모했고 하나님께 은혜 받을 준비를 갖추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모하는 심령 준비된 영혼에 은혜를 베푸시고 그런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베드로는 이방인과 가까이 교제하는 것이 위법한 일임을 알면서도 자신이 환상 중에 본 것과 성령의 지시하심을 따라 고넬료의 집까지 왔음을 전합니다. 여전히 불편한 마음이 있었지만 순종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 인간적인 것이 불편함을 뛰어넘어야 할 수 있습니다. 성도는 오직 하나님 말씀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합니다. 전통에 매인 편협한 생각을 걷어낼 때 성령님이 사용하시는 좋은 일꾼이 될 수 있습니다. 고넬료는 자신에게 일어난 일들을 베드로에게 다 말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통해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두가 하나님 앞에 있다고 말합니다. 성령님이 이방인 고넬료와 그와 함께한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셔서 그들의 영혼이 복음을 받아들일 만큼 무르익게 하셨습니다. 성령님이 사람의 심령을 만지셔야 복음을 듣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생각하지 못한 놀라운 방법으로 복음을 확장해 가십니다. 접점이 전혀 없는 이방인 고넬료와 유대인 베드로가 성령의 이끄심으로 연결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놀라운 방법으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성도는 성령님의 음성에 민감해야 합니다. 성령님의 이끄심이 분명하다면 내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이 성령님의 이끄심에 대한 삶의 올바른 반응입니다. 17절에서 18절 마침 찾아온 사람들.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도착한 것이다. 19절에서 20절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 하나님은 고넬료에게 환상을 통해 베드로를 불러오라고 하신 것처럼 베드로에게 환상을 통해 그 부름에 응답하게 하신다. 21절에서 22절 베드로를 찾아온 경위. 베드로는 고넬료의 사절단과 대화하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확인한다. 그들은 우선 고넬료를 소개한다. 고넬료가 베드로에게 사람을 보낸 목적은 천사의 지시대로 그를 청해 말을 들으려 함이었다. 환상 가운데 나타난 천사는 고넬료에게 베드로를 데려오라고 했지 베드로에게 말씀을 들으라고 하지 않았다. 하지만 멀리서 사람을 청해 불렀다면 그의 이야기를 듣고 담화를 나누는 건 자연스러운 수순으로 여겨졌을 것이다. 23절 10명의 길을 떠나다. 로마인 고넬료의 가정에서 파견될 사람들 역시 이방인이었지만 베드로는 기꺼이 그들을 집에 들여 하룻밤 묵게 한다. 나그네를 환대하는 것은 성서의 기본 가르침이지만 정결법 때문에 유대인들은 비유대인들과의 접촉을 꺼렸다. 하지만 베드로가 이방인들에게 자신이 머무는 곳에서 함께 숙박하기를 허가한 것은 예사롭지 않은 일이다. 이튿날 베드로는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과 함께 길을 떠난다. 후에 그들은 베드로를 통해 일어난 하나님의 역사를 목격하고 증언하는 역할을 감당하게 된다. 24절에서 26절 베드로를 맞이하는 고넬료. 고넬료는 친척과 친구들을 모아 함께 베드로를 기다렸다. 그는 베드로를 보자 맞이하며 그 발 앞에 엎드려 절했다. 여기서는 군대 예절이 몸에 밴 로마 군대의 장교로서 귀한 손님에게 경의를 표한 행동으로 이해할 수 있다. 고넬료는 환상 중에 천사에게 들은 일이 눈앞에 실현된 것을 보았다. 그 앞에 나타난 베드로가 하나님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보내신 메신저임이 분명했다. 물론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고넬료의 엎드림은 당황스러운 행동이었을 것이다. 그래서 베드로는 나도 사람이다라는 반응을 보였지만 고넬료를 꾸짖거나 그 자리를 떠나지는 않았다. 27절에서 29절까지 하나님의 지시. 베드로는 욥바를 떠날 때 이미 그가 봤던 환상의 의미를 깨달았다. 이제 그 깨달음을 공개적으로 알린다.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함이 위법이지만 하나님이 지시한 일이기도 했다. 베드로는 고넬료와 그 집에 모인 이방인들을 속되거나 부정하다고 말해서는 안 되었다. 그가 이방인들 앞에 선 이유는 단 하나였다. 그를 이곳에 부른 이가 고넬료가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30절에서 33절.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들. 그가 사람을 보내 베드로가 왔고 이제 그와 친척과 지인들이 함께 베드로를 통해 주께서 명하신 것을 듣고자 하였다. 그 들음이 그들의 인생에 어떤 파급을 미칠지 그들은 알지 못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히 알고 있었다. 그들에게 그 자리는 하나님 앞이었다. 메시지. 누구를 위한 만남이었을까? 두 사람 중 누가 주인공인가? 역사적인 성령 강림의 순간에 거기 있었고 병자를 치유하고 감옥에서 천사의 성령을 이끌려 탈출했으며 죽은 사람을 살리는 이적도 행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베드로를 가이사랴로 보내신 목적은 바로 고넬료와 그와 함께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 예수님을 믿게 하고 세례받게 하기 위한 것이라고 할 수 있다. 고넬료의 구원이 하나님의 목적이고 베드로는 그 목적을 위한 일꾼뿐이다. 그는 조연이고 고넬료가 주연이다. 베드로는 환상 속에서 잡아먹으라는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다. 그런 베드로에게 마치 확인해 주시듯이 성령님이 말씀하셨다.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그런데도 베드로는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에게 무슨 일이냐고 물었고 그들이 천사의 지시라고 대답했음에도 별 반응이 없다. 그리고 하룻밤을 보낸다. 고넬료를 만났을 때 베드로는 자신의 행동이 불법이라고 말한다. 그런데 하나님의 지시 때문에 왔다는 것이다. 자기가 원한 바가 아니라는 것이다.
그러고는 자신을 왜 불렀는지 또 묻는다. 베드로 역시 깨우쳐야 할 무언가가 남아있다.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계획을 그는 아직 이해하지도 신뢰하지도 못하고 있다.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스포트라이트를 비추신다. 바울이 말한 대로 예수님의 부활의 참 의미는 여전히 살아있는 우리의 욕망, 고집 편견을 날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새로운 눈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보는 것이다. 사도행전 10장 17절에서 33절까지 하나님 말씀. 17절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요약하면 마침 찾아온 사람들. 18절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하거늘, 요약하면 마침 찾아온 사람들. 19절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요약하면 하나님 보내신 사람들. 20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요약하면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 21절 베드로가 내려가 그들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요약하면 베드로를 찾아온 경위. 22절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래. 요약하면 베드로를 찾아온 경위. 23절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이튿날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갈새 욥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도 함께 가니라. 요약하면 10명이 길을 떠나다. 24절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요약하면 베드로를 맞이하는 고넬료. 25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요약하면 베드로를 맞이하는 고넬료. 26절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요약하면 베드로를 맞이하는 고넬료. 27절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곳을 보고, 요약하며 하나님의 지시. 28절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요약하며 하나님의 지시. 29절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요약하며 하나님의 지시. 30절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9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요약하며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들.
31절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요약하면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들. 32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라 하느니라 하시기로. 요약하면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들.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곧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요약하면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높임을 받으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날마다 필요한 양식을 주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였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소서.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삶 플러스 2023년 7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